목숨만 걸려있지 않으면 로프 핵심 나겠다.
폭풍이 오고 있어.
폭풍이 오고 있어. 나의 마음. 오케이. 끊어진 이유가 이거였구나. 뭐? <laughs> 왜요? 애들 또 있냐 설마 여기? 시공의 폭풍이 또.
또 소련의 정치 선전이야.
얘도 싫어하네요 이제. 소련 설치 선전. 이거 자르자. 잘리더라. 꼴 보기 싫은 깃발. 이거 잠깐만요.
엄마에 대해 별로 얘기해주지 않았지.
네?
하지만 함께 있던 그 짧은 시간 동안 엄마는 널 어마어마하게 사랑했단다.
이건 뭐야? 유지 시간. 발사 속도를 일단 한 개 올릴게요.
우리는 행복한 가족이었지.
알리고. 이건 뭐지? 탄약 최대 보유량.
네 엄마를 떠나보내던 순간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샷건을 지금 거의 안 올렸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지.
데미지 일단 올리자 좀.
이 아픔을 언젠가는
여기 지금 그거 뭐지? 동전 굉장히 많이 모았거든요, 내가.
금화는 좀 더 찾았어?
와.
놈들이 냄새를 맡은 것 같아.
야, 이건 뭔데 백.
조만간 여기를 떠야겠어.
모든 무기 추가 단계를, 아, 그래서 비싸구나. 내가 이거 한다 그랬죠? 레이저 조준경. 아, 근데 레이저 조준경은 너무 비싼데. 야, 솔직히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거? 택티컬 샷건. 군용 라이플. 아씨. 야, 너 너무하다, 야. 이건 뭐죠? 아, 이거 복장이구나. 이거 삽시다. 음. 육십육 개밖에 없네. 그렇게 많이 모았는데.
정상적인 경로로는 구할 수 없는 물건이야. 진짜 최첨단 장비라고.
아, 이거 좋네요, 이거. 와, 근데 백칠십사 개? 아이씨. 왜 가격이 더 오른 것 같지? 너 가격 더 올렸지? 솔직히 말해봐. 가격이 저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음. 이상하다. 아, 각도가 안 되는데? 올라갈 수 있나, 여기를? 너 뭐함? <laughs> 라라야? 너 뭐함? 물어봐도 돼? 아이, 진짜.
아, 진짜. 안 되네. 나쁜 새끼. 너 왜 안 못 날라가냐 여기를 도대체. 조금만 가까이에 갈게요. 진짜 쓰글. 너 혼날래요 진짜. 아, 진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못 가죠? 이거는 갈 수 있겠지 설마. 아, 됐다. 아, 녀석 까칠하기는. 하, 라라가 이렇게 까칠하나 이제 처음 알았습니다. 음, 여기 있구만.
라라.
음, 알았어. 이 아저씨 다니면서 되게 메신저 많이 남기고 다-, 다녔네요. 심심하신가 본데? 오, 라이플 잠금 해제. 자, 무슨 라이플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먼저 진행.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요.
피할 곳을 찾아야 해.
폭풍이 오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몇 시지? 벌써 아홉 시, 열 시가 다 돼가네요. 이게 끝에 얼마나 남았는지 지금 몰라가지고 이게 켜, 지금 오늘 엔간하면 끝을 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할 거면 야, 권총이 너무 크다. <laughs> 앞에 소음기 때문에 너무 크네요.
아빠를 믿었어야 했는데
미찌 그래 이 녀석.
힘들 때 옆에 있어드리지도 못하고 죄송해요.
아, 이게 아빠 무덤이야?
아빠가 옳았다는 걸 모두한테 보여줄 거예요.
무덤 삐까번쩍한 거 보소.
아빠가 연구한 진실, 그게 진짜라는 걸
오늘 안에는 힘들라나요? 아, 많이 남았나 보네요.
반드시 증명하겠어요.
그러면 일단은 열 시 반에서 한 열한 시 정도?
약속할게요. 라라, 가자.
그 정도에서 끝낼게요.
조나가 기다려.
조금 약간 지친다 싶을 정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사 일간 방송을 못해서 내가
조나.
엔간하면 좀 진행하고 나서 끝내려고요. 뭐야? 이건 뭐고 이건 뭐지? 일단 위에부터 가볼게요. 밑에는 뭐고 위에는 뭐지? 그냥 두 가지 길이 있는 건가 단순하게?
라라 지금 <laughs> 온몸에 주렁주렁 장난 아닌데요? 좀 심하다 근데 좀. 왜 이렇게 웃기지? 소피아가 간 길을 따라 트리니티 기지로 가라. 아, 이제 기지 부수는 겁니까? 드디어? 아, 엄청 빨라졌는데?
조나가 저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타는 게 엄청 빨라졌거든요, 지금.
어, 놀라워.
근데 이것만 보면 어느 위치인지 알 수 있어요?
신성의 원천은 고대 도시 한가운데 얼음 밑에 있어.
어떻게 알아?
그럼 움직여야지.
아까 그 바닥에 있는 게 지도가 아니었나봐요.
발굴팀한테 연락해서 이동 준비를 할게.
아, 저것만 있으면 다 볼 수 있군요.
불멸의 존재들이 나타날지 몰라. 이번에도 쉽지 않을 거야.
음, 날라다니네요, 완전.
성스러운 여정엔 고난이 따르는 법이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응, 응, 자, 이 정도였다면 지금 방금 응, 차, 응, 차, 응, 차 이렇게
부하들도 다 알고 있어?
아니, 그래도 이번 일이 목숨을 걸 만큼 위험하다는 건 알지.
가는데요.
그거면 됐잖아.
콘스탄틴, 끝나가니까 하는 말인데
이제 시작일 뿐이야.
끝나간다는데요?
우린 이용당하는 걸지도 몰라. 트리니티가 원천을 빼앗아가면 어쩌지? 불안하지도 않니?
아니야.
얘들은 원래부터 트리니티 소속은 아니었군요.
믿음을 가지라니까. 트리니티가 날 선택한 게 아니야.
믿음이라는 건 아무도 해결해주지 않아. 믿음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알고 있어?
원천을 손에 넣기만 하면 놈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자막의 상태가
나는 불멸의 군대를 이끌 거고, 누나도 살릴 거야.
자막의 상태가 성스러운 여정에 고난이 따르는 법이지. 일 년 뒤에 기억나면 이불킥각 그쵸. 압력. 중이중이합니다, 저, 저 사람.
대장님, 포로의 신문 준비를 마쳤습니다.
알았다.
알았대. 치. 분위기는 저 사기는. 자, 이제 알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보죠, 그죠? 응차, 응차 이렇게 가다가 응차, 응차, 응차 이렇게 가요. 엄청 빨라져. 봐요. 이렇게 쓰면 간단하단 말입니다.
뭐야, 경험치밖에 안 줘? 내 총알. 나 참. 근데 활로 쏘면 저게 잘 안 돼요, 활이. 약간 에임이 움직이는 느낌이야. 전혀 움직이지 않지만.
음, 흔적이
자동차 한 장 남아있네요.
젠장 없는 곳이 없네.
응? 어디서 쐈죠, 방금? 쟤들?
사격 중지! 그냥 사슴이야.
아, 손이 미끄러졌어. 미안.
그거 내 사냥감이거든?
빠르게 대응한 거지. 나라도 그랬을 거야.
방금 들었어? 보고 올게.
저쪽이야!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내 사슴이거든, 이거? 뺏길 뻔했네. 여기가 길인가? 길이 어디죠? 아, 잡았다! 야! 헷. 아, 맞다. 다중 조절하는 스킬 배웠죠? 아, 길이 어디야? 미안한데. 아, 맞다. 됐구나. 아, 여기, 여기 넘어가야 되나 보구나. 망각했어.
왜 그래?
트럭이 무거웠나 봐. 다리가 무너져.
이 동네는 안 무너지는 게 없구만.
지원을 부를까?
뭐하러 그래? 다들 짐 싸서 떠날 준비하느라 바쁜데.
잘 됐네. 제대로 찾은 거래?
글쎄, 아무튼 대장이 간부들한테 준비하라고 했대.
이거 어떻게 조준하지?
정지! 뭔가가 있다.
에이, 진짜 안 되는데? 왜 안 되죠? 안 돼요. 이게 조준하면 뭐 뜬다 그러는데 안 뜨는데? 거짓말 쳤다, 얘. 개구란데? 완전? 나쁘다.
와, 게임이 나한테 구라쳐요. 이게 조준하고 있으면 된다고 그러더니 왜 안 돼?
아니, 그 섬에도 갔었어. 크로프트가 탈출한 거기. 기다려. 확인하고 올게.
멀리는 가지마.
화살이 왜 여기 있지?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괜히 했어? 역시 사용 못할 줄 알았어 내가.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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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넌? 왜 이래? 너 어디서 나왔어? 어디서 나왔지? 어, 깜짝이야. 놀랬잖아. 어, 겁나 놀랐네. 없는데? 다 못 봤거든요, 쟤들. 아닐걸?
이동해서 자리 잡아! 집중 사격해! 방어 사격!
아, 야.
자리를 잡아! 맞췄어!
샷건한테 덤비면 안 된다고 못 배웠냐? 녀석들이. 아프다. 아, 잠깐만. 길이 막, 길이 막혔. 음. 서른 개. 뭐야. 어디서 쏘는 거죠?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먹구름 가능하긴 할 건데요. 여기서 쏘나? 어디서 쏘는 거야, 도대체? 야, 너 어딨어?
난 안 보이는데? 니네들이? 안녕? 아, 개미친. 야, 이게 연료 탱크였어? 몰랐는데. 너 방어가 없는데? 얘가 마지막이었나봐요. 되게 친구 그거 뭐지? 동료들이 죽든 말든 치사하고 더럽게 숨어 있었던 거죠?
음, 옛 소련의 표어야.
나한테 죽기 싫어서. 러시아가 진짜 찌끔씩 오른다. 다른 언어는 쭉쭉쭉쭉 오르거든요.
아나가 근처에 있어.
이렇게 잡으러 가자. 아나를 잡아야 이 모든 일이 해결이 될 것이야.
트리니티.
어, 저거 그거 아닙니까? 뽑기 납작하게 만드는 거? 자, 또 뭐 놀리지? 사냥꾼을 많이 못 올렸는데, 음, 이거를 아, 조준경 확대를 안 해서 그렇구나. 어려워. 이거, 이거 올릴게요. 폭발과 불길. 폭발 더럽게 아파요. 음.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잠깐만, 뭐 때문에 안 되지? 아, 다섯 개 더 모아야 되는구나. 진정. 잠깐만요. 총 다른 것 좀 있는지 볼게요. 이거 뭐야? 아, 지금 되고 있네요. 이제 이게 제일 좋거든요. 보면. 잘못 클릭했다. 라이플이 골든팽. 다 먹은 거네. 하빈저 처음 보는데 나 지금? 뭐야? 나 하빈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니야? 자, 이거를 올리고 싶은데 지금 뭐가 모자란 거죠? 아, 멧돼지. 아, 정말 못 살겠다. 멧돼지 싫어. 이것도 멧돼지야? 멧돼지가 후반에 나오나봐요.
이걸 올릴게요. 데미지 올려버리고요. 샷건 데미지 올리고요. 이것도 데미지 올릴게요. 아! 아, 실수했다. 내 가죽. 가죽 있는 걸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내 아까운 구들. 잠수해야 되냐? 와, 이거 뭐야?
이동할 준비하래. 그런 것 같아. 공병대가 헬기에 물건을 시...
안녕. 또 뚫린 데 있나? 이거 뚫렸네요. 위에 있는 애는 보이질 않네. 머리 좀 움직이지 말아줄래? 얘들 끝인가? 두 마리가 끝이었나봐요.
시리아에서도 콘스탄틴이랑 있었어?
아, 거긴 끔찍했지.
그년 때문에?
대장도 깜짝 놀랐을 거야. 그년이 무덤을 다 무너뜨려서 깔릴 뻔했거든.
그년도 참 지랄이네.
그래, 아직도 살아있다고.
너 생포하기를 원한대?
야!
죽여도 된대. 너무 날뛰잖아.
아니!
기회가 있을 때 죽였어야지.
그래도 그년 덕분에 여기까지 왔잖아.
연속 된다면서요, 처리.
그년을 설득하려던 걸까?
왜 안 돼요?
알게 뭐야.
기분 나쁠라 합니다, 지금.
우린 명령만 따르면 돼. 나타나면 죽이는 거지.
이거 지금 한 방에 안 죽거든요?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 조심해! 적이다!
아니,
적의 공격이다!
혹시 나 못 봤니? <laughs> 얘 내가 못 본 거죠, 얘. 뭐지? <laughs> 애들이 날 못 봤어요. 웃긴 게. 놀랍다. 놀라운 시야. 이, 아니, 두 번 하는 걸 된다 그러더니 왜 안 됨? 이유를 모르겠네. 놀라운 시야를 가진 애들이었어, 이래들, 이 녀석들. 정말 대단하다. 나 너네들이 자랑스럽구나. 무척이나.
화살 좋고요. 아, 이거 말고. 음, 좋아. 시야계 똥망인 아이들이었어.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봐. 노멀이라 그런가? 노멀이면 약간 인식하는 범위도 달라집니까, 이거?
새로운 세...
아무것도 없고 올라가자. 음. 야, 악력이 높아졌으면 사다리 올라가는 것도 솔직히 빨라져야 되지 않을까? 기상 관측소 안을 탐측하라. 수색하라. 탐측은 뭐죠? 가득 참.
신의
진짜 학구열은 필수다. 이 게임 하면서.
놈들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지도 멀쩡히 놔두고 갔죠. 정신 나간 것들. 누구 쫓아오는 사람 보면 어떡하려고.
이제 조금 지겨워지는데. 신의 뜻 앞에 엎드려라.
나도 조금 지겨워지는데.
그딴 거 필요 없으니까.
조나!
고문당하고 있나봐요. 우리 토르비욘이. 감옥 건물 안에 들어가라. 이거 가면 되는 거야? 오, 디테일하게 고드름이 깨져요. 겁나 디테일한 거. 이쪽이야?
아니다. 작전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이동할 준비를 하고. 누군가 있어! 나!
누군가 나게 했다, 임마! 내 이름을 말해주길 바래. 라라가 있더라고요. 아하, 하온이님 어서오세요. Oh my god, 우와, 잠깐만, 뭐야? 왜 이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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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야! 이건 좀 아닌데? 오자마자 시체를 보시는군요. 라라의, 어, 라라, 라라 토끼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모든 드론을 집합시켜서 없애버려. 놈들은 데려가.
잘 가고. Oh my god, oh my god. 와우. 빠른 처치 좋아요. 룰룰룰룰룰. 여긴 어디야? 여기 있나? 우리 트루비언? 풍어나? 여기 있습니까? 여기 있네.
의리가 정말 대단하군. 감격했어. 정말이야.
<laughs> 에이, 남편을 죽이진 않겠죠.
하지만 참는 데는 한계가 있지.
남편도 안 만들겠지만.
아는 대로 말해. 당장!
<laughs> 방탄유리야! 젠장할! 준아, 거기 방탄유리예요. 문 좀 쳐봐요.
살려줘.
그냥 총으로 깨면 되잖아, 문디야.
안 돼, 제발.
샷건 있잖아, 샷건.
나한테는 그게 옳은 일이었을 뿐이야.
아니, 저기, 저기, 저기요, 라라? 샷건 있잖아, 샷건. 야, 이 문디지. 샷건 있잖아, 샷건. 폭탄도 있잖아, 폭탄도. 샷건, 폭탄! 어, 불화살! 그렇게 많은데 아무것도 안 쓰고 뭐한 짓이야, 너 지금.
감옥을 싹 정리한다.
안 걸릴 것 같아요.
전부 죽여.
아니, 권총만 가지고 있냐고, 니가. 니가 지금 무기가 몇 개인 줄 알아? 이 진짜. 나 지금 혼날래요? 야, 그럼 진작 깨든가! 이 녀석이 좀.
미안해.
아니, 거기에 소화잔이, 소화기가 있었으면 소화기를 저기다 놓고 총으로 쏴서 터졌겠다.
그 자식을 죽였어. 하지만 무기도 없는 사람을
아씨, 미안해하지 말아요. 조나, 정말, 정말 미안해요.
그래, 이거 다 라라 잘못이야. 미안하지 말아요. 다 라라 때문이에요, 이건 다.
나 때문에.
어, 아재 마음, 구, 마, 구할 마음 없었어, 보니까.
널 지켜주고 싶었는데.
구할 마음이 없었어.
놈들이 와요. 포위됐어요.
포위됐어? 내가 다 잡으면 되지 뭐.
이번엔 내가 지켜줄게요.
음, 역시 표정 봐요. 내가 다 잡으면 되죠 하는 표정이죠.
위험해.
맞아, 개머리판으로 깨도 됐어.
시간이 얼마 없어요.
흠, 너네들이 나를 모르지?
문 잠궈요.
문 잠궈요. 오, 역시 문 잠궈요. 내가 다 잡을 테니까. 자, 보셨죠? 트리니티 병사를 몰아내자. 그 여자가 다 죽일 거야. 다 고인 만들러 가면 되죠 뭐.
거의 다 왔다.
음. 다 죽이면 돼. 음, 간단하잖아요.
라라, 요새는 고고학 학술지를 즐겨 읽는다며?
이건 왜 해금이 안 됐지?
하지만 나에 대해 별로 좋은 얘기는 없을 거다.
아, 탑재하는 것도 있구나.
그냥 무시하렴. 아빠가 하는 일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단다. 어떤 사람들은 겁낼 정도지.
아, 시끄러워라.
하지만 그들의 두려움과 멍청함을 신경 쓰진 않는단다.
이 아저씨 좀 시끄럽거든요.
너도 신경 쓰지 말아라. 언젠가는 이 모든 걸 다 설명할 때가 오겠지.
애매한데 이거는.
사랑하는 딸아.
두려워하던 사람들이 트리니티였나요?
점프 중에 Y를 누르면 무른 나무 편에 등반용 화살을 꽂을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말씀한 적 없으셨죠.
헐.
이제 아무 상관없지만요. 그들이 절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젠 제가 그들을 상대해야 해요.
이건 뭐지? 아, 더 빨리 만들 수 있다고? 제작하는 적이 거의 없어서. 어. 이거 한번 해놓을게요. 어. 아빠는 수다쟁이 아빠 아닌데요. 저 조나 그거 그거 그 남자 말일걸요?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그냥 갈게요. 아, 저거 한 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일단 총으로 들고 갈게요. 여기선. 얘네 좀 많을 것 같으니까. 암살로 죽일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기름 좀 채우고. 여기는 아닌 것 같고 밑쪽으로 가야 되나봐요. 아, 누, 누가 악당인지 모르겠다고요? 아닌데요? 그런 생각 안 드는데요? 누가 봐도 쟤들이 악당이죠. 음, 전혀. 네버 그런 생각 들지 않는데요? 이 길이 어디예요? 어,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미안한데. 아, 저기냐? 아닌데? 내가 여기서 내려왔잖아. 아우, 악당이 왜 불쌍해요? 어머, 이분 큰일 나실 분이네. 여기 맞는데? 너 왜 계속 아니라 그러냐? 이거 정말 터트려야 되냐? 이거 아니잖아. 뭐야? 올라가는 길이 없는데? 아, 뭐야? 너 아까 왜 안 했어? 아니, 이 여자가 아까 분명히 여기 안 갔거든요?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표적이 보인다.
놈들을 없애야 해.
표적을 확보했다.
이거 샷건이죠?